안녕하십니까. 절벽 타는 황구입니다. 화요일, 수요일 볼일 좀 보고 하루 비오는 날 쉬었다가 목요일 아침에 산행을 또 갑니다. 지금 공팔 시 삼십 분 현재 기온은 영상 십칠 도를 가리키고 바람은 시속 사 킬로미터 정도 붑니다. 아침 일출은 공다섯 시 사십 분이고요. 일몰은 십구 시 공팔 분입니다. 이제 저 도솔봉도 한 반 넘게 녹음이 이제 푸른색이 올라오기 시작하네요. 저쪽에 천문대 쪽도 한 반 정도 올라왔습니다. 자, 낮은 쪽은 이제 연녹에서 이제 진녹으로 바뀌기 시작했거든요. 본격적인 봄하고 이제 초여름이 다가오는 것처럼 그런 느낌입니다. 산에도 다 도라지 상태는 올라왔지 싶은데 이제 본격적으로 산행 계획을 짜고 또 도라지를 한번 살펴봐야 됩니다. 아래 기물 도라지가 두 뿌리 나온 장소가 좀 남아 있거든요. 원래 다른 데로 가야 되는데 일단 그것을 끝내고 가는 게 맞지 싶어서 일단 오늘도 그쪽으로 한번 들어갑니다. 그쪽으로 가서 오늘 산행을 끝내고 내일부터는 다른 데로 가는 것으로 그렇게 한번 일정을 짜보겠습니다. 계속 갑니다. 자, 산이 연녹으로 엄청 푸르게 푸르게 여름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공기가 엄청 상쾌하네요. 미세먼지나 황사만 없으면 엄청 푸른 날씨입니다. 자, 계속 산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등산화가 다 됐죠. 한 삼 개월 신으니까 보시죠. 옆구리 다 터지고 옆구리 이거 터지고 밑창은 그래도 좀 생각보다는 좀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옆구리 이것도 다 깔라 터지고 옆에도 다 터지고. 자, 오늘 신으면 이거 등산화도 이제 교체합니다. 삼 개월 동안 빡세게 왔다 갔다 했습니다. 겨울 동안. 로프도 교체해야 되고 등산화도 교체해야 되고 팔자 한기도 교체해야 됩니다. 자, 산으로 진입했는데 어린 취나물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절벽 타는 황구입니다. 자, 오늘 산행을 출발했습니다. 자, 아래 산행지의 연장선인데 오늘 가서 끝이 날지 한 번 더 와야 될지는 가봐야 할 것 같습니다. 황구와 봐서는 한 번 정도 더 와야 되지 않겠나 싶었는데 얘는 오갑입니다.
자, 자, 올라가서 오늘도 기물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찾아볼게요. 오늘 준비물은 물은 일 점 이 리터 한 병이고요. 식량은 초콩 각각 두 개, 비상식량은 초코바 세 개입니다. 오늘도 가보겠습니다. 절벽은 자유다. 출발! 자, 이제 능선치고 뒤로 넘어와서 오늘 가야 할 절벽으로 왔습니다. 이쪽 절벽 보고 저 건너가서 건너편 절벽 보고, 일단은 여 밑에 쪽 절벽도 있거든요. 일단 상층부 절벽부터 보고 다음에 오면 아래쪽 절벽도 내려가서 보든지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안전벨트 차고 카라비너랑 팔짱기를 세팅했거든요. 로프를 굵은 굴참나무에 연결했으니까 이 아래로 한번 내려가 보고 이쪽으로 내려가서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로프가 저기서 출발해서 이쪽으로 기역자로 꺾어서 이 중간 절벽까지 내려가 봤거든요. 산나리 삭대들은 보이는데 이쪽에 도라지 삭대들은 안 보입니다. 올라가서 로프 정리하고 저쪽 건너편에 저게 오늘 가야 할 본절벽이거든요. 그쪽으로 이동해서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저 영감님 저 벌통 절벽 중간에 벌통 나왔나 보시죠. 저게 벌통이거든요. 야, 저 올라가는 게 상당히 위험한데 저 위에다가 벌통 나왔습니다. 어르신 대단합니다, 이 영감님. 자, 올라가서 저 건너편 저쪽 절벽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하강에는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자, 한골 건너와서 큰 굴참나무에 로프를 연결했습니다. 이, 이 난간 따라서 다 절벽이거든요. 지금 이쪽으로 한번, 그 다음에 이쪽으로 한번, 넘어서 한번, 이렇게 한 두세 번, 한 네 번 정도 내려가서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다시 또 하강합니다. 자, 로프가 한 이십 미터 정도 내려왔습니다. 저 위에서 출발한 로프가. 여기가 한 이십 미터 수직절벽 난간이거든요. 야, 이런 턱들이 참 좋은데 여기는 또 도라지 삭대가 전혀 없습니다. 한 골 건너가서 저쪽 난간 쪽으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저쪽에는 턱들도 제법 있거든요. 저쪽으로 내려가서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로프가 좌측으로 한 삼십 미터 이동해서 한 삼십 미터 가까이 내려왔습니다. 야, 이런 절벽은 딱 한 방터인데 희한하게 이쪽엔 도라지가 또 전혀 없습니다. 지금 이게 전부 다 낙석이거든요. 상당히 조심해야 됩니다. 여기다가 도라지를 한 스무 개 심고 올라가서 좌측으로 한 번 더 꺾어 볼게요. 저쪽으로 한 번 더 보면 이쪽 절벽이 다 끝납니다. 그러면 이 밑에 절벽이 남아 있거든요.
이거는 뭐 다음엔 안 와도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여기다 도라지 씨를 한 열 개, 스무 개 심고 올라갈게요. 자, 이제 이쪽 절벽도 다 끝난 것 같습니다. 올라와서 로프하고 정리 다 했습니다. 저 앞전에 그쪽 절벽까지는 <laughs> 도라지가 있고, 그 다음 이쪽 라인으로 오면 도라지가 전혀 없습니다. 참 희한하죠? 같은 산, 같은 라인에 있는 절벽인데도 전혀 다른 거 보시죠. 그래, 이게 세상 만사나 자연이나 다 똑같습니다. 알다가도 모르는 것이 세상이고, 알다가도 모르는 것이 산이고 자연이고 절벽이고 도라지입니다. 자, 이제 오늘 시간이 빨리 끝나거든요. 다음 장소로 한번 더 이동해서 이쪽 저수지 라인에 다른 절벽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쪽으로 이동해서 거기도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제 다음 장소로 가고 있습니다. 원래 이까지 물이 차면 일로 못 지나다니는데 지금 물이 빠져 있어서 이거 저수지 상편 쪽으로는 걸어갈 수 있습니다. 이 지금 이쪽 난간들이 좋거든요. 저 올라가서 로프 타고 저 위에 난간에 한번 서볼게요. 자, 오후 두 탕을 왔습니다. 자, 절벽 위로 올라와서 굵은 굴참나무에 다시 한번 로프를 세팅했습니다. 장비를 다 세팅했거든요. 이 난간 쪽으로 내려가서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로프가 한 십 미터 정도 내려와서 수직절벽 난간에 섰습니다. 지금 이쪽에는 지금 도라지 삭대가 안 보이는데 여기 한번 보시죠. 자, 여기 삭대 네 개 도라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저 바위 뒤쪽에도 하나 있는 것 같거든요. 로프를 올라가서 이쪽으로 내려와야 됩니다. 그래야 작업하기가 쉽습니다. 바위가 깨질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옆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자, 여기 삭대 네 개 도라지가 있습니다. 자, 로프가 한 십 미터 정도 내려와서 절벽 난간에 서니까 한번 보시죠. 여기 삭대 네 개 도라지가 있는데, 야, 이 바위가 깔라질까요? 일단 한번 건드려보고 바위가 안 깔라지면 그냥 놔둡니다. 그리고 요 옆에도 짱짱한 도라지 삭대가 하나 있습니다. 자, 요거 먼저 살펴보고 이쪽 살펴볼게요. 요 밑에도 있을 만한데 다른 데는 안 보입니다. 자, 아주 굵진 않는데 절벽 위에 얘도 세 개의 짱짱한 도라지가 있습니다. 이 바위를 제껴내야 도라지가 어떤 윤곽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이 제껴질지 모르겠네요. 일단은 계속 작업해 볼게요. 자, 약용 도라지 짱짱하게 한 뿌리 나왔습니다. 물론 담금해도 되긴 되는데 자, 이거 가져가고 여기다가 흙 묻고 도라지씨를 한 열 개 심을게요. 자, 이거는 바위가 이게 지금 통벽이고 이것도 통벽이거든요. 바위 통벽 사이에 지금 꼽혀 있는데 이거는 공간이 없습니다. 도라지 삭대는 상당히 굵거든요. 이거는 그냥 시도라지로 놔둘게요. 안 건드리겠습니다. 자, 올라와서 로프를 좌측으로 한 이십 미터 이동했습니다. 이동해서 지금 한 십오 미터 정도 내려왔거든요. 절벽 아래쪽인데 여기 한번 보시죠. 자, 엄청나게 굵은 삭대 두 개가 있습니다. 이 삭대 두 개 따위 도라지거든요. 자, 이거를 보려면 올라가서 로프를 좌측으로 한 오 미터 이동해서 다시 내려와야 됩니다. 저 공간이 과연 얼마나 있냐, 그것이 관건이거든요. 자, 위로 올라가서 로프를 저 좌측으로 한 오 미터 이동해서 다시 이쪽으로 한번 내려와 볼게요. 상당히 굵은 삭대 두 개가 있습니다. 자, 올라와서 저 굴참나무에 로프 걸고 여기 큰 나무에 슬링줄 하나 걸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꺾어 가지고 저 아래 한 칠, 팔 미터 아래쪽에 큰 삭대가 두 개 있거든요. 그거 내려가서 살펴볼게요. 여기도 보면 작은 도라지 삭대 있죠. 요 위에도 삭대들이 있습니다. 이런 거는 다 안 건드릴게요. 자, 도라지가, 야, 이 바위 사이에 있는데 이 바위가 이게 통벽처럼 그렇거든요. 이게 나 깨질까요? 삭대 굵게 한번 보시죠. 와, 진짜 이거 드라이브만 합니다. 일단은 한번 살펴볼게요. 도라지가 이 통벽 뒤쪽에 이 골 타고 들어가 있는데, 야, 문제는 이 바위가 깨지면 쉽게 나올 수도 있는데 이 바위는 좀 안 깨지거든요. 일단은 뭐 약용으로도 뽑아내야 되니까 최대한 한번 살려볼게요. 자, 이게 최선입니다. 뿌리를 더 뽑아내려면 이게 다 파내야 되고 나무 다 자르고 일이 엄청 대공사거든요. 그냥 약용으로 대충 뽑아냈습니다. 상당한 도라지가 하나 나오네. 자, 이거 가져가고 여기다가 흙을 묻고 도라지씨를 한 열 개 심겠습니다. 자, 이제 한 골 건너왔습니다. 이 아래 절벽이 있고 그 다음에 건너편 절벽이 있거든요. 이 두 개만 보면 이쪽 절 산행은 끝날 것 같습니다. 도라지는 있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로프 타고 내려가서 도라지 자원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쪽 난간에도 그 다음에 이쪽 난간에도 도라지 삭대는 안 보입니다. 이 뒤편에 있는데 그쪽으로 좀 이동해서 살펴보고 하산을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쪽 난간에도 도라지 삭대는 안 보입니다. 이런 난간도 나쁘진 않는데 보이진 않네요.
자, 옆으로 좀 넘어오니까 마지막 절벽 난간의 턱이거든요. 자, 요 아래 한번 보시죠. 삭대가 있죠. 그래 굵진 않거든요. 이거는 그냥 패스하겠습니다. 옆에 여기도 이것도 도라지 삭대거든요. 어린 삭대들은 그냥 다 패스합니다. 로프하고 짐 정리하고 하산 시작할게요. 자, 올라와서 로프하고 정리 다 했습니다. 이 산에는 엄나무도 없고 두릅나무도 잘 없고 이래요. 보통 이 절벽 가다 보면 두릅나무도 하나씩 보이고 엄나무도 보이는데 희한하게 어제 오늘 이쪽 절벽에는 엄나무 같은 게 잘 없습니다. 자, 철수합니다. 이제 이제 하산해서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산이 연두색 있고 진녹 있고 연녹 있고 <laughs> 막 섞여 있습니다. <laughs> 봄이 시작되는 곳도 있고 한창인 곳도 있고 여름으로 가는 데도 있고 막 섞여 있네요. <laughs> 자, 오늘도 이제 이쪽 절벽은 다 끝났습니다. 다음부터는 또 다른 데로 가, 가시, 다른 쪽으로 가야 됩니다. 그래도 이번 산행에서 괜찮은 도라지 꽤 봤으니까 나름 만족하고 또 다른 데로 열심히 한번 다녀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절벽 타는 황구입니다. 자, 이제 오늘의 총평입니다. 이틀 쉬고 뭐 비와가 하루 쉬고 볼 보고 그런다고 하루 쉬었습니다. 이틀 정도 쉬었는데 이틀 정도 쉬고 이번 주에 두 번째 산행을 앞전에 아래 백 년 된 도라지 이상 되는 도라지 두 뿌리 나온 곳을 자, 갔다 왔습니다. 도라지가 그쪽 절벽에 쭉 연결돼서 달아서 있을 줄 알았는데 오늘 산행 가니까 또 도라지가 전혀 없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도라지가 알 수 없는 겁니다. 그리고 도라지가 쭉 절벽마다 다 있을 것 같으면 절벽마다 도라지가 천지겠죠. 그러니까 있는 곳만 있고 없는 데는 또 없고 같은 선상의 절벽인데도 어떤 데는 있고 어떤 데는 없고 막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도라지 찾기가 그만큼 힘들고 그만큼 귀합니다. 그만큼 산약초 중에 최고봉이고 산약초 중에서 가장 악명 높은 곳에 살고 산약초 중에서 가장 채취하기 힘들고 가장 약성이 강한 것이 바로 절벽의 최강 도라지입니다. 자, 이게 팔자강인데 이 하강기를 많이 쓰다 보면 이 보시면 이게 딸거든요. 이렇게 깎이잖아요. 이게 왜 깎이냐면 이게 티타늄인데 이 로프에 이렇게 쓸리면서 로프에 하강을 워낙 많이 하다 보니까 이게 한 수백 번 정도 하강하면 이게 한 반 정도 깎여 나갑니다. 이 로프가 그냥 있으면 덜 깎이는데 로프에 흙 같은 게 묻어 있으면서 이렇게 미세하게 이렇게 이걸 깎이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이렇게 이걸 교환을 해야 됩니다. 자, 팔자강기도 하나 교환해야 되고, 그 다음 등산화가 오늘 아침에 보면 그 다 터져 나갔잖아요. 등산화가 또 이렇게 하나 왔습니다. 블랙야크의 야크로드 쓰리 지티엑스인데 어, 이 등산화가 그래도 생각보다는 괜찮습니다. 요거 밑에 등산화를 한번 써보니까 이, 역, 이 내구성은 좋은데 밑창이 거의 뭐 삼 개월 만에 거의 없, 마모가 없을 정도로 싹 딸려버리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밑창은 삼 개월 정도 신어보니까 밑창 견디면서 내구성도 꽤 좋더라고요. 그리고 뭐 지금 신는 신발은 옆구리 밑창 이런 게 지금 다 깔라져도 이게 아직까지 안 일어나는 거 보니까 그래도 뭐 이 가격대 이 정도 같으면 황구가 봐서는 꽤 괜찮다 생각합니다. 뭐 독일의 마인들이나 아니면 뭐 이탈리아의 그 잠발란 이런 등산화 한 백만 원대 등산화 있잖아요. 이런 거를 황구가 안 신어봐가 모르겠는데 그런 것도 황구가 신어보면 그 등산화가 내구성이 얼마나 버티고 얼마나 좋을지를 황구가 테스트는 할 수 있는데 그렇다고 황구 사비로 백만 원짜리 등산화를 살 필요는 없습니다. 그거 백만 원 주고 사시는 바에는 이거 세 킬이 네 킬이 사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 그리고 그런 등산화도 황구 같은 극한의 조건에서 그 가격 조건에서 등산화가 얼마나 버틸지는 그런 거는 걔들도 테스트 안 해봤기 때문에 모를 겁니다. 등산화 테스트는 황구, 황구가 가는 절벽에 가봐야만이 가장 테스트를 잘 할 수 있습니다. 자, 등산화가 새로 하나 왔고, 그 다음에 사십 미터 로프가 그것도 엄청 상처를 많이 입었거든요. 그래서 사십 미터 로프도 하나 왔습니다. 이제 본 시즌이 되었으니까 봄맞이에 장비도 좀 보강하고 교환할 것 좀 교환해서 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고산지대하고 도라지 삭대는 다 올라왔다 보고 최각의 도라지를 찾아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래 약용 도라지나 단금용 도라지 문의를 참 많이 해주셨는데 황구가 수십 통의 전화와 문자를 받았는데 그게 자주 나오는 물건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나와, 나왔을 때 이거다 싶으면 빨리 찍는 게 <laughs> 맞습니다. 황구도 언제 어느 곳에서 그런 도라지가 나올지 모릅니다. 그리고 약용 도라지를 또 급하게 사시는 분들이 있는데 황구가 요 산행하면서 또 좋은 도라지가 나오면 다 네 뿌리 정도 한 세트 맞춰서 또 급한 분들한테 먼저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 꿀절임 주문하신 분들도 있는데 이제 도라지가 본격적으로 나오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번 주말 산행되면 아마 도라지 주문하신 분들도 꿀절임 주문하신 분들도 다 가, 가지 않겠나 싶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황구가 하여튼 뭐 여건 되는 대로 최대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